Come on. Yeah.
전방 여기 화면이 보이고요. 이쪽은 좌측, 이쪽은 우측.
다이앤쿡TV 구독.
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이앤쿡TV입니다. 오늘은 셀토스 차량의 전방 카메라를 한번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주에 측면 카메라를 달았었는데요. 그 영상을 보시고 이 영상을 보시면 조금 더 이해가 빠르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럼 지금 바로 전방 카메라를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방 카메라 먼저 달아줄 때 잠깐 설명을 드리자면, 먼저는 여기 셀토스 차량 같은 경우는 공간이 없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탈거를 좀 해줘야 되고요. 전선 같은 경우에는 여기 지금 제가 이렇게 빼놨는데요. 발판 위에 보시면 고무로 된 큰 케이블이 지나가는 고무 마개가 있습니다. 그 마개를 밀어 가지고 지금 이쪽으로 지금 선을 빼주려고 이렇게 빼놨습니다. 그래서 지금 바로 한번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운전석 발판 위에 보시면 저 고무, 검정 고무가 보이시죠? 이쪽으로 옷걸이를 이용해서 요 전선 두 가닥, 전원 스위치, 전원선과 그 다음에 영상 케이블선을 밑에다가 테이핑 하셔가지고 저 고무를 밀으시면 밖으로 빠집니다. 그러면 구멍이 뻥 뚫려서 보이거든요. 그쪽으로 해가지고 선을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빼셔가지고 선을 이렇게 빼시면 이렇게 선이 나오게 돼 있습니다. 이건 전원선 거, 요거는 케이블선, 영상선 최대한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전원선, 영상선 이렇게 빼주었고요. 그 다음에 자, 탈거를 시작하겠습니다. 이렇게 셀토스 차량 같은 경우에 이쪽에서 볼게요. 이렇게 셀토스 차량 같은 경우에는 공간이 없습니다. 뭐 작업할 수 있는 공간이 없더라고요. 공간이 없어서 얘를 한번 탈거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0mm고요. 10mm 복설 이용해서 이쪽에 한 4개 10mm 풀어줍니다. 여기 핀이 두 개가 있어요. 요거를 이렇게 빼주시고요. 이쪽도 동일하게 이렇게 빼주셔서 놔두시면 됩니다. 이렇게 다 빼주셨으면 요거는 풀으실 때 이렇게 잡고 한쪽 방향으로 이렇게 풀어주시면 앞으로 잡아 당겨 주시면 돼요. 이렇게 핀이 여기 걸려 있고 여기도 걸려 있고 이렇게 다 걸려 있는 겁니다. 빼주시면 되고, 그래서 요 전원선과 요거를 넣어 줘야 되는데 공간을 찾아야 됩니다. 공간을. 그런데 공간을 한번 볼게요.
지금 이쪽 밑에 보면 여기 사이에 보면 공간이 있어요. 틈이. 여기 이 플라스틱 요 사이에 보면 요 틈으로 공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빼주시면 이렇게 선이 나오게 돼 있고요. 전원선도 동일하게 빼주겠습니다. 자, 전원선이랑 영상선을 빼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선을 정리를 해줘야 되니까,
Yeah. Ooh, I'm sorry, baby, I don't mean to be rude. Yeah. I'm just a little different from all these dudes. Okay, KK, they riding waves, me, I'm up on a cruise. Yeah. You feel like me, then you got nothing to prove. I see him trying to do what I do. Yeah. Even Mick Jagger couldn't move like I move. Yeah. You think you're how it look, I'm up on
자, 이렇게 전선을 최대한 감으셔 가지고 안으로 이렇게 넣어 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카메라 선을 여기다가 달아줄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선을 좀 빼놨고요. 자, 이렇게 카메라를 테이프를 띄셔 가지고 중간 부분에 여기 안쪽에 달아주겠습니다. 이렇게 원선 연결해 주고, 그 다음에 전원선 연결해 줘야 됩니다. 전원선 연결해 주면 풀어 주시고요. 테이프, 전원선 여기를 테이프를 좀 감아 주세요. 물 들어갈 수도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the moon. Yeah, got fresh to death and they came out of the tomb. That's cause I got a different type of gratitude. Don't be sour, got my power from the Beatitudes. And we did it the long way, check out the latitude. I'm unapologetically fly, don't wonder why, that's just my attitude.
다이앤쿡TV 구독.
자, 이렇게 선이 여기까지 나와 있기 때문에 또 물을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한 번 더 감아 주겠습니다.
Yeah, that's right. Yeah. That's just my attitude. Ooh, yeah. I don't blame you. If I was you, I'd probably be getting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다시 기아 카바 다시 넣어 주시면 돼요. 여기서부터. 자, 그 다음에 핀 다시 꼽아주고요. 끝에 부분 동일하게 핀 꼽아주고, 10mm 복서 다시 자, 안쪽은 실외 작업은 다 끝났습니다. 그래서 선을 실내로 좀 빼주고 남아있는 선들을 밑으로 해서 잘 정리를 해줍니다. 정리가 다 됐고요. 자, 이 상태로 자, 안쪽 작업은 다 끝났습니다. 그래서 카메라의 위치는 좀 이따가 선정을 다시 해주고요. 안에 이제 안쪽에 가서 이제 카메라랑 스위치만 연결해 주면 끝납니다. 카메라 스위치 연결 한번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앞 좌석에 와서 이쪽 안에 선을 최대한 빼줬고요. 이제 고무를 안쪽에서 잡아 당겨서 선을 정리해 주겠습니다. 저 아까 그 검정 고무를 딱 잡고 이렇게 딱 잡아 당기면 다시 이게 앞쪽으로 껴지거든요. 이게 지금 선이 너무 기니까 자, 선을 잘라 가지고 영상선이랑 잘라 가지고 다시 이어서 저번처럼 영상선을 한번 다시 하겠습니다.
Attitude. Yeah, I know now that there ain't no better dude. Yeah, that's just my attitude. Okay, that's just my, I'm sorry, homie, I don't mean to be flawless. Yeah, I seen that envy in your eye when you saw this. Yeah, and when you shoot your shot, it make you a target. You're getting guap, they wanna take all your pockets. Ooh.
자, 다 완성이 됐고요. 3번에다가 뽑아 보겠습니다. 선은 좀 이따 정리하는 걸로 하고, 이 상태로.
다이앤쿡TV 구독.
네, 지금 여기 보시면 전원선 들어와 있고요. 1번 이게 이제 메인 모니터선이고요. 측, 좌측 이게 전방 카메라 이렇게 설치를 해 주었습니다. 자, 지금 전방 카메라를 완전하게 다 달아 주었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전방 여기 화면이 보이고요. 이쪽은 좌측, 이쪽은 우측, 운전석 쪽, 조수석 쪽, 앞 전방 카메라입니다. 이렇게 완성을 마무리 했고요. 그래서 전방과 측방을 확인할 수 있는 카메라를 2주 동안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보았고요. 여기까지 시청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